네, Happy New Year. 예, 새해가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는 1월 1일 토요일이죠. 근데 첫 미사를 하려고 저는 1시간 정도 운전해서 한국 신부님들이 계시는 성당으로 왔어요. 이곳 1월 1일은요, 지금 영상 10도 가까이 되고 그 다음에 비가 살짝 가벼운 비가 내리고 있어요. 여러분 새해 소원하시던 거, 그 다음에 오랫동안 기도하신 거 있으시면 모두 다 받는 그런 복된 한 해 되세요.
근데 갈 때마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얼마나 순수한 마음이고 좋은 마음일까. 누구를 만날 때 새로운 마음이고 누구랑 헤어질 때 이게 마지막일지 모른다는 그 마음으로 감사를 하는 마음. 사실 우리 새해를 맞아서 새로운 시작을 한다고 하는데 새로운 시작을 하면서 우리가 과거의 모든 것을 버리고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처음처럼 우리 주님을 처음 만나는 것처럼 우리 배우자와 가족들도 처음 만나는 것처럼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복음을 보면은 성모님께서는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나서 이 목동들이 오고 와서 얘기한 것들을 곰곰이 생각하고 마음속에 간직했다고 합니다. 이 말이 루카복음을 보면 몇 번 나오는데 우리가 무엇을 곰곰이 생각하고 항상 마음속에 간직한다는 마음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변했다는 겁니다. 어떤 답을 기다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만약에 주님만을 계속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의 행동이 변하지 않을까요? 바로 우리 모든 성사론을 보면은 교회가 가르치는 모든 것을 보면은 새로운 시작이 우리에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 1월 1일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입니다. 오늘 제가 갖고 있는 성모님 상본, 그 다음에 과달루페 영정, 그리고 제가 순례 다닐 때 또 모셔온 성화, 그래서 한번 모아봤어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우리 성모님 상은, 성모님은 제가 감곡 성당에 갔을 때 감곡에서 모셔왔어요. 감곡 성모님은 프랑스 신부님이 지은 성당이기 때문에 프랑스 성모님이신 루르드 성모님이시죠. 근데 우리 감곡 성당은 성모님은 지금 총자국이 있는, 총알 자국이 이렇게 있는 그런 유일무이한 성모님이시죠. 그쵸? 그 다음에는 영국 성모님, 그 다음에 블라디보스톡에 계시는 성모님, 그 다음에 액자는요, 제가 퀘벡에 갔을 때 퀘벡에 있는 안나 대성당에서 모셔온 안나 성녀와 어린 마리아의 성화입니다. 그리고 로마에 있는 도움의 성모님 아이콘 성당에 갔었거든요. 거기서 모셔온 분. 그 다음에 폴란드의 챙스토바의 그 성모님이세요. 그 다음에 저기 분은요, 필리핀 세부에 눈물 흘리시는 성모님. 그 다음에 메주고리 성모님, 참 이쁘신 메주고리 성모님. 그 다음에 요 작은 거는요, 산조반니 로톤도 성피오 신부님이 미사하셨던 곳, 그 성당 제대 그 뒤편에 계신 성모님이에요. 아기 예수님하고. 그 다음에 영국 성모님, 그 다음에 과달루페 성모님, 네, 그 다음에 성요셉상. 예, 제가 더 있는데 일단 이렇게 한번 주섬주섬 해봤더니 이쁘기도 하고, 또 1월 1일, 특히 2022년 1월 1일 그냥 보내고 싶지가 않아요. 제가 저번 때 그 두 번째, 세 번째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제 성모님은요 먼지가 앉지 않아요 했던 그 성모님이 바로 이분이세요. 예. 몇 달이 지나도 서랍장 위에는 먼지가 이렇게 소복한데요. 이 성모님 위에는 먼지가 앉질 않아요. 카톨릭 교회 교리서 2673항을 조금만 읽을래요. 마리아는 성령의 협력하심으로써 사람이 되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실 뿐 아니라 또한 우리의 어머니가 되십니다. 어머니이신 마리아께서는 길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그대로 비춰주십니다. 그래서 성모님은 길잡이입니다. 예수님께 이르는 이정표이십니다. 우리는 천주의 성모이시며 우리의 어머니이신 마리아께 우리의 모든 근심과 청원을 맡길 수 있습니다. 마리아께서는 천사의 전갈에 말씀하신 대로 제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고 응답하셨듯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하십니다. 우리가 마리아께 기도하는 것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당신 아들을 보내신 성부의 계획에 마리아와 함께 동의하는 것이다.
또 프랑스의 신비가 마르트가 이런 말을 했어요. 어떤 일이 인간적인 경지에서 불가능할 때에는 가장 복되신 성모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 일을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성모송 한번 하겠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우리 죽을 때 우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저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대를 지켜 주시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비추시고 그대에게 은혜를 베푸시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들어 보이시고 그대에게 평화를 베푸시리이다. 아멘.